가구, 가구.
적재, 적재.
커피를 마셔요. 커피를 마셔요.
망치입니다. 망치입니다.
음악을 들어요. 음악을 들어요.
제품을 포장합니다. 제품을 포장합니다.
괜찮아요? 자, 제 손 잡고 일어나세요.
고마워요. 오늘 스케이트를 처음 타는데 정말 어렵네요.
괜찮아요? 자, 제 손 잡고 일어나세요.
고마워요. 오늘 스케이트를 처음 타는데 정말 어렵네요.
오후에 무슨 작업을 해요?
납품할 물건을 트럭에 실어야 돼요.
오후에 무슨 작업을 해요?
납품할 물건을 트럭에 실어야 돼요.
외국인 인력지원센터에서 법률 교육도 해요?
그럼요. 법률 교육은 못해요. 아니요. 항상 수업을 하고 있어요. 아니요. 법률 교육을 받고 있어요. 그럼요. 상담을 받고 신청하면 돼요.
외국인 인력지원센터에서 법률 교육도 해요?
그럼요. 법률 교육은 못해요. 아니요. 항상 수업을 하고 있어요. 아니요. 법률 교육을 받고 있어요. 그럼요. 상담을 받고 신청하면 돼요.
사전 취업 교육을 받았어요?
네. 교육 일정을 좀 알려주세요. 네. 취업이 빨리 돼야 할 텐데요. 아니요. 다음 주라고 들었는데요. 아니요. 교육 내용이 어려웠어요.
사전 취업 교육을 받았어요?
네. 교육 일정을 좀 알려주세요. 네. 취업이 빨리 돼야 할 텐데요. 아니요. 다음 주라고 들었는데요. 아니요. 교육 내용이 어려웠어요.
이 약은 언제 먹어야 돼요?
집에서 드세요. 감기약을 드세요. 밥을 먹은 후에 드세요. 따뜻한 물과 같이 드세요.
이 약은 언제 먹어야 돼요?
집에서 드세요. 감기약을 드세요. 밥을 먹은 후에 드세요. 따뜻한 물과 같이 드세요.
직장 내 성희롱 예방 교육은 어디에서 합니까?
삼 층 회의실에서 한다고 들었어요. 교육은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성희롱 예방교육은 두 시에 있어요. 성희롱 예방교육은 꼭 들어야 돼요.
직장 내 성희롱 예방 교육은 어디에서 합니까?
삼 층 회의실에서 한다고 들었어요. 교육은 누구나 받을 수 있어요. 성희롱 예방교육은 두 시에 있어요. 성희롱 예방교육은 꼭 들어야 돼요. 이게 비상구 표지니까 불이 나면 이 문으로 나가면 돼요.
비상구가 어디인지 가르쳐 주세요. 불이 나자마자 밖으로 대피했어요. 소화기가 있어서 빨리 불을 껐어요. 비상구 위치를 잘 기억해 놓을게요.
이게 비상구 표지니까 불이 나면 이 문으로 나가면 돼요.
비상구가 어디인지 가르쳐 주세요. 불이 나자마자 밖으로 대피했어요. 소화기가 있어서 빨리 불을 껐어요. 비상구 위치를 잘 기억해 놓을게요.
언제 집들이를 해요?
이월 오일에 해요.
언제 집들이를 해요?
이월 오일에 해요. 저 큰 프라이팬은 얼마예요?
만 사천칠백 원이에요.
저 큰 프라이팬은 얼마예요?
만 사천칠백 원이에요.
이 절연 안전모는 한 개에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 절연 안전모는 한 개에 얼마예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안경은 어디에 있습니까?
시계 아래에 있습니다. 가방 안에 있습니다. 의자 밑에 있습니다. 서류 옆에 있습니다.
안경은 어디에 있습니까?
시계 아래에 있습니다. 가방 안에 있습니다. 의자 밑에 있습니다. 서류 옆에 있습니다.
저 실례합니다. 오늘 지하철에서 검은색 가방을 잃어버렸는데요.
몇 시쯤에 어느 역에서 내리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후 세 시쯤에 이 호선 시청역이요. 가방 안에 지갑과 노트북이 들어 있습니다. 저 실례합니다. 오늘 지하철에서 검은색 가방을 잃어버렸는데요.
몇 시쯤에 어느 역에서 내리셨는지 말씀해 주시겠어요?
오후 세 시쯤에 이 호선 시청역이요. 가방 안에 지갑과 노트북이 들어 있습니다.
포장 작업이 얼마나 남았어요?
상자를 테이프로 밀봉한 다음에 라벨을 붙이면 돼요.
오후에 출고해야 되니까 점심시간 전까지 마무리해 주세요.
네, 늦지 않게 준비해 놓을게요.
포장 작업이 얼마나 남았어요?
상자를 테이프로 밀봉한 다음에 라벨을 붙이면 돼요.
오후에 출고해야 되니까 점심시간 전까지 마무리해 주세요.
네, 늦지 않게 준비해 놓을게요. 이번에 새로 옮긴 공장은 분위기가 어때요? 일이 힘들지 않아요?
처음 하는 일이라서 좀 힘들긴 한데 동료들이 잘 도와줘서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공장장님은 어떠세요? 친절하세요?
네. 항상 저희를 배려해 주세요. 아플 때는 병원에도 같이 가주세요.
이번에 새로 옮긴 공장은 분위기가 어때요? 일이 힘들지 않아요?
처음 하는 일이라서 좀 힘들긴 한데 동료들이 잘 도와줘서 괜찮아요.
다행이네요. 공장장님은 어떠세요? 친절하세요?
네. 항상 저희를 배려해 주세요. 아플 때는 병원에도 같이 가주세요.